또 이게 이제 부부다 보니까 가끔씩 또 사랑을 나누는 경우도 있잖아요. 예. 아, 말씀드리기 그런데.
<laughs> 갑자기 왜 이렇게 왜?
예, 예, 예.
와, 근데 그렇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또 사랑을 나누는 것도 되게
아니 근데 아까 봐. 그러니까 그게 부부인지 아까 너무 화나서 이혼하려고 이삿짐 센터 십만 원 계약금까지 했다가
너무 이상해. 막 이러고다가 막
들어오는 순간.
들어오는 순간 그냥 안고서 또 그렇죠. 그런 게 뭐 칼로 물베기라는 말도 있지만 그냥 딸이랑 들어오는 모습이 예뻤나 보죠.
진짜 감정적이고 열정적인 부부시네요.
어, 그러니까.
격정적이야, 격정적이야 정말.
어, 격정적. 그래서 오늘 옷도 둘 다 빨간색으로 입고 오시고.
그러네.
와.
참.
그때 보면 그 폭력 성향이 나와요. 한번 하면 손자국이 몸에, 예, 제 엉덩이 쪽에도 막 이렇게 나 있고, 예, 깨무는 거 기본이고 피멍,
어머. 어, 진짜?
오? 피멍이요?
예, 엉덩이에 피멍이 손자국이 이렇게. 예.
어머.
격정적이시죠.
관계를 할 때 엉덩이나 등에 이렇게 찰싹 소리가 나는 약간 그런 게 좀 듣기 좋은 <laughs> 것도 있고, 깨물어서 뭔가 내, 내 흔적을 이렇게 남기고 싶은, 네.
어.
그런 것도 좀 있고, 엉덩이나 이렇게 때리면 거의 밀착되는 것 같고. <laughs> 네, 약간 그건 폭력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
<laughs>
이거, 이런 거 나가도 되나요?
네가 뭘 걱정해.
네. <laughs>
우리는 괜찮은데 두 분이 괜찮으세요?
이거 방송 나가도 저분 괜찮으시려나 모르겠네.
그러게, 나도 그게 걱정인데요, 지금.
그런 것 때문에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. 네. 아.
어, 폭력 때문에 하기 싫대.
싫대, 싫대.
얼마나 무서우면.
싫다는 거를 여기서 더 관계가 안 되니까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그래? 그럼 안 되지 하고 좀 멈출 텐데 뭐 그러지도 않아요. 그냥 아 이러고 잘 맞춰주는 <laughs> 것 같은 반응이.
어, 그치, 그치.
그래도 예, 마무리도 지어야 되니까 저도 참고 그런 거죠. 예.
아.
아니? 내가, 아니야.
그렇다고 막 제가 이렇게
너 내가 이렇게 때릴 때 신음소리가 더, 더 리얼로 진짜 신음이 나와. <laughs> 네, 그래서 좀 더 계속 때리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, 아 그래? 아, 이런 거, 예.
어.
아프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? 아프니까.
궁금한 게 남편한테만 그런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친한 사람들 뭐 이렇게 약간 형제들 뭐 이렇게 약간.
그 전에 한 번도 저 뭐 폭력적이라니 왜 이렇게 뭐 사람 때리느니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얘만 유독 이렇게 <laughs> 그냥 아, 그 손이 먼저 올라가가지고 정신 차리고 보면 그냥 때리고 있더라고요, 제가.
아이고.
어머, 어머.
어머.
제가 타격감도 좋고 그러니까.
어, 맞아. 때릴 때가 많아서.
예.
살과 덩치가 조금 커서 그런지 그 착 소리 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때렸을 때 튕겨져 나오는 진짜 그
어머.
헐.
<laughs> 그것도 너무 재밌고. <laughs>
야.
아니 어떤 리액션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되게
그러니까.
근데 남편분이 정확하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싫으시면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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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부인은 그런 소리도 안 했잖아. 뭐 심지어 더 나아가서 너도
음.
음, 음, 음.
좋아했잖아. 이거잖아요. 이게 좀 남자 여자가 바뀌었다면 굉장히 좀 심각한
아, 큰일 날 일이죠.
아, 심각한 거죠.
예.
어, 어,
일입니다.
만약에 저희 진짜
어.
예.
남녀가 바뀌어서
그럼요.
예.
아, 뭐.
예.
남편이 부인을 타격감이 좋고 재밌어서 때려요,
어, 때려도
아우.
뭐 이래, 이랬다면은 이거 지금 여기가 아니라 딴 데 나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뭐, 어. 예, 내 거라고 표시해요. 뭐 꽉 깨물어요.
어.
뭐 피멍 들어요. 어, 이게.
<gasps>
남편분은 이제 아내가 때릴 때마다 이게 참으시는 거죠, 그때그때마다.
그쵸. 예. 여잔데 예, 저도 <laughs> 진짜 속된 말로 뭐 맞짱을 할 수 없잖아요. 예.
그러니까.
음.
그러게.
제가 삭히는 것 같아요. 예.
어, 이런 입장이 진짜 많았어. 그 매 맞는 남편의 여자니까
음.
진짜 그래요.
또 못
예.
때릴 수 없구나.
때리는 거야.
그러니까.
나중에 이제 기에 눌려서 뭘 어떻게 못 하나 봐.
음. 어머나.